야, 우리가 이기고 있어. 이기고 있어. 빨리 먹어. 빨리 먹어.
매니저님
결국에 햄버거 파티가 돼버렸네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먹방 유튜버 만리입니다. 오늘 제가 뼈 때리는 도사에 이렇게 나왔는데 이 앞에 햄버거 딱 보이시나요?
어허.
아, 제가 오늘 MC분들과 대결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
어허. 이게 지금 나 지금 저기 막 절할 뻔해. 이거면은 저 진상이 뭐야? 어?
혹시 햄버거 좀 잘 드시나요?
버거킹이라고 있죠?
네네네네네.
제가 인천킹이에요.
아, 인천킹. <laughs> 인천킹이에요.
아, 참. 그럼.
하나도 못 드실 것 같아요.
만약에 힘드시면 자리를 바꿔서 먹는 걸로 해서 바로 네, 일단 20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맥도날드예요? 그래요, 그래요. 어.
준비 시작! 여기
지금 바로 시작이에요.
아, 그럼.
네, 바로 시작입니다. <gasps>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아, 야, 이거 뭐 나한테 이거, 야, 이거 비스켓이지.
<laughs> 이거.
손을 떨어. 손을 떨어. 지금.
아,
아, 먹는 것도 복스럽게 드신다.
일단 먹방 유튜버다 보니까 맛있게 먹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.
그럼.
근데 즐기면서 먹고 있습니다.
응.
맛있게 먹어. 내가 더 빨라.
와, 근데 진짜 맛있게 먹는다. 역시. 지치셨는데요?
바꿔.
바꾸라고?
어.
아유.
와, 맛있어.
빨리 해.
아.
마지막 한 입만.
야, 우리도 하나야. 우리도 하나야.
진짜 빠르세요. 갑자기 긴장되는데. <laughs> 갑자기. 근데 옆에서.
야, 뭐해? 어. 어. 나, 어. 하나 먹고.
그래서 못 먹겠어. <laughs> 맛있어, 확실히 맛있어.
맛있네.
네. 와, 잘 드시는데요?
아,
햄버거 최대 몇 개까지 드셔보셨어요?
이거 보여드릴게요. 두 개, 두 개. 두 개.
그렇게.
야, 치즈는 소화가 더 안 돼.
제가 그때 22개를 공원에서 먹었거든요. 한 30분 좀 안 되게 걸렸던 것 같아요.
아유, 불고기로 먹어야겠다.
여기 그냥 햄버거가 그냥
아, 먹다 남기는 게 어딨어.
아, 먹을 거야, 먹을 거야.
긴장했어, 긴장했어.
맛있다. 너무 맛있다.
아.
5개째요, 5개째.
난 저기 불고기 버거가 좀 나아가지고 지금 불고기 버거 먹었는데 지금 여기서 진짜 위에서 원앙 소리 나네. 와, 씨.
지금 한 몇 프로 정도 차셨어요, 만리님?
두 개를 안 까요.
진짜로요?
아니, 그러면 10으로 차면은 지금 몇 가지 간 거야? 10으로 따지면. 2? 이제 2야?
네. <laughs>
와, 내가 이따가 뭐 물어볼 것도 많지만, 와, 진짜 내 딸 아닌 게 다행이다.
와. <laughs> 와, 저희 아버지가 항상 하시는 말씀이,
어? 그럴 수 있어.
맛있다.
나 순간 이거 2개 반째 먹다가 어우, 가위 눌리는 줄 알았어, 햄버거로.
근데 진짜 좀 옆에서 긴장이 되는 거예요. 너무 빨리 드시니까.
아, 처음에 이거 피치 너무 올렸나? 천천히 먹을 걸 그랬나?
너무 맛있다. 저는 행복해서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
아, 지금 진짜 맛있어? 와, 요령 피는 게 아니고 와, 안 들어가네. 이게 뭐 대결을 할 수가 있어야지. 다 올라와봐요, 감독님들. 빨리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봐, 감독님들.
다 붙어도 안 될걸?
빨리, 이거 어쩔 수 없어.
여기 오지 한번 와줘.
빨리 들어와. 빨리, 이거 어쩔 수가 없어. 와, 이게 요령 피는 게 아니라니까.
먹은 거 예. 치즈랑 불고기 어느 거?
아니, 먹어봐, 먹어봐. 와.
불고기, 불고기.
진짜 웃겨.
잘생겼네.
먹어, 먹어, 먹어.
아.
앉아서 먹어, 편히. 햄버거 맛있다니까?
대결 안 하실 때도 이 정도 드시는 거죠?
그지, 햄버거 맛있지? 그래.
햄버거는 한 20개째부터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때 좀 <laughs>
야, 근데 살이 안 찌네. 20개를 먹었는데.
살이 좀 쪘다 잘 빠지는 스타일이어서.
얘는 눈이 벌써 먹다 체했는데? 이제 반 개 먹고 네가 무슨 용병이야. 너도 카메라 나오지 마, 앞으로. 저 대기 타고 있어요, 감독님들. 야, 이거 다 덤벼도 안 돼. 이거 우리 토탈로 다 덤벼야 돼. 이거 어쩔 수가 없어. 이게 다 여기 우리 지금 저기야.
오늘 햄버거 파티네, 햄버거 파티.
우리 다 지금 어쩔 수 없어, 만리.
1, 2, 3,
어?
6.
어? 어, 야, 우리가 이기고 있어. 이기고 있어. 어, 빨리 먹어. 빨리 먹어.
매니저님 한 갑자기 10,
결국에 햄버거 파티가 돼버렸네요.
아니 17대 1이 됐어. 17대 1이.
와, 이거 내가 볼 땐 쉽지 않아.
이렇게 되면 두 분은 제가 이긴 거네요.
일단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. 맛있어, 맛있어. 안 질린다.
아니 그게 아니고 어떻게 우리보다 이게 협공했는데도.
아니 그게 아니라 완전 완승이잖아. 지금 나눠주고인데.
5, 4, 3, 2,
와,
와.
1.
야,
와 진짜 알람 울려.
야, 이 말도 안 돼.
총 몇 개죠?
우리 거 여기까지지?
아니죠. 준 거 빼야죠.
응?
왜 그렇게 하세요? 겉멋술수를 하세요.
하나, 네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. 11인가?
아니야, 더 먹었어, 더 먹었어.
아니야, 여기.
응.
이거 섞인 것 같아. 둘, 넷, 여섯, 여덟, 13개니까 25개,
섞였어. 예. 여기 어디에 섞였어.
응, 12개.
12개네.
12개 정도 먹었네.
와.
아,
와.
얘기하면서 먹느라 조금 덜 먹은 것 같아요.
아, 그건 알지. 아는데. 그건, 아니, 나는 노사연 누나가 그렇게 많이 드셔도 별로 감명을 못 받았는데, 야, 노사연 누나는 거의 뭐 돌제비네. 야. 일단은 뭐 딴 게 아니고 쓱 봤는데 먹는 걸 아가미가 쓱 벌어지네요, 우리가. 어쩔 수가 없네. 와. 지금 아직도 먹고 있잖아요. 아직도. 저 봐봐. 아직도.
아직도 먹고 있네?
여기는 거의 다 클리어를 했는데 어마어마한 거예요.
우리 스태프분들.
어마어마한 거.
와, 대박이야.
야, 야, 그나저나 우리가 뭐 딴 게 아니고 그 고민이 있어서 왔다고.
감사합니다. 네. 맞아요. 여기 또 제가 고민이 먹방 유튜버를 그만두려고요.
아니 왜?
이게 지금으로선 정말 행복하고 천직이긴 한데 미래를 봤을 때 제가 이거를 언제까지 해야 될지도 고민이고
구체적으로 뭐 때문에?
일단 건강상의 이유가 제일 큰 것 같아요.
어디 뭐 저 신호가 왔나?
아직까지는 신호가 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수명이라는 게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평상시에도 많이 먹지만 방송 때 조금 더 먹는 편이거든요. 그렇게 먹고서도 끝나고 나서 또 먹으니까 먹는 양이 더 점점 늘어나니까 이게 건강에도 이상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렇겠지. 아, 아하, 어허,
건강 관리 같은 걸 해야 될 것 같아.
그래, 그래.
네, 제가 그래서 등산 같은 것도 좀 자주 갔었고 걷는 것도 좀 좋아해서 좀 걷기도 해가지고 한두 시간 정도는 걷는 것 같아요.
지금은 어리고 젊어서 산도 타고 운동도 하고 이런 것들이 되는데 20대 후반이 되고 30대 초반이 딱 되잖아? 20대 때랑 30대 때랑 완전 다르거든.
그거 완전 다르네.
맞아요. 네, 그것 때문에 좀 걱정이 큰 것 같아요.
아하.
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, 그러면?
저는 밥.
제가 별명이 밥말리거든요.
밥?
어허.
아,
밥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진짜.
레게 가수 아니에요?
네?
반말리?
<laughs> 아, 밥말리,
아,
No woman, no woman, no cry.
밥말리, 네, 있는데. 아, 네.
예, 예.
<laughs> 있는데
예.
예.
20kg 정도를 살 한 포대를 사시면 언니가 시집을 가서 3명이서 사는데 한 달이면 동이 날 정도.
예. 아. 그 먹방을 하면서 힘든 부분이 많으니까 스트레스를 제일 많이 받을 때가 언제예요?
<gasps> 스트레스 받을 때요?
음.
먹는데 저도 그래도 사람인지라 배부름을 느낄 때가 있잖아요.
음. 음.
당연하지.
그때 좀 화가 나는 것 같아요. 더 먹고 싶은데.
음. 그게 그거라고?
아,
<laughs> 네.
아, 잘못 들은 건가요?
더 먹고 싶은데.
그러니까 숟가락 놓고 싶다가 아니고 I wanna food.
네. 더 먹고 싶다. 약간 그런 느낌.
와.
근데 사실상 거의 없다고 보면 되죠. 지금 직업에 너무 만족을 하기 때문에.
근데 그 사람이 살면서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본인이 그 하고 싶은 일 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은데 만약에 나 이제 건강관리 뭐 이런 것 때문에 나 여기 단수하고 딴 거 하겠다.
네.
뭐 하고 싶어?
제가 제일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꿈이 있었어요. 쇼호스트처럼.
아니 근데 특별히 할 것도 없고 쇼호스트 쪽 하려면 염경환한테 가.
네. <laughs>
바로야 그냥. 염경환이가 그럼 바로 꽂지 이제.
아, 네네.
바로 그냥 탕수육.
네.
바로야 바로.
진리탕수육.
근데 왜냐면 목소리를 쓱 들어봤는데 이도사 딴 게 아니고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귀에 들립니다. 피디님.
오.
아, 그래요?
그래서 쇼호스트 요쪽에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.
난 반대 의견인데. 난 오히려 지금 먹방 유튜브로서의 그 발랄함이 좋은 것 같아.
오, 아직까지는.
아니,
뭐 준비한 게 있나?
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?
이도사?
예, 제가 준비한 게 하나 있어요.
뭐 어떤 거야?
오, 대박, 대박, 대박.
뭐.
쇼호스트로서의 우리가 한번 테스팅을 함께 해보는 걸
네.
아, 진짜로?
어떨까?
오.
쇼호스트도 뭐 어떤 거 연습해야 되는데?
쇼호스팅 일단 제가 발음이나 예.
그러게요. 아, 발음. 아, 발음.
너나 해, 너나.
<laughs>
매일 버덜버덜하면서 너나 해.
나 이제 안 그러거든요?
아이, 봤지?
나 이제 안 그래요.
여기 새바닥 봤지? 계속 더더대는 거.
나 이제 안 그러지 않아요?
네, 좋아요, 좋아요.
나 좋지 않아?
어우, 저 벨트 좀 풀어야 되겠는데요.
가스가
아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아, 잠깐만.
야.
아, 벨트 좀 풀어야 되겠는데요.
이거, 와.
저걸 어떻게 한 번에 말하죠?
아니, 저 이 쉽네. 저부터 먼저 할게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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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예. 이렇게 보면서 해도 돼요?
당연하죠. 시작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하기 한 호흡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. 도대체 이걸 왜 하느냐? 이렇게 하면 말하기의 유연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말하기.
아, 네!
자, 아웃! 아웃, 아웃. 아웃이야.
땡!
이미 한 호흡 먹었어. 한 호흡 먹었어.
<laughs>
이것도 안 돼.
한 호흡 먹었어. 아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아,
앞에가 항상 너무 기셔요. 그냥 바로 시작하죠.
아니요, 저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뭐 그겁니다.
시작.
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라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조용하게 한 호흡을 챌린저를 시작하겠습니다. 도대체 이걸 왜 하느냐, 이렇게 하면 말하기에 유연성 기를 수가 있기 때문인데, 말하기 유연성이란 말하기를 버벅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유연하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일컫는 말인데, 보통 말하기를 잘하는 사람이 말하기 유연성이 좋은 사람입니다. 길어지면서 안정적인 목소리를 낼 수 있죠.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까지 한 호흡 챌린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와, 뭐지 이거? 우와, 뭐지 이거? 이거 된 거 맞나요?
아, 이거 된 거예요, 근데?
이거 된 거예요?
끝까지 했잖아요.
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하기 한 호흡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. 도대체 이걸 왜 하느냐? 이렇게 하면 말하기 유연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말하기 유연성이란 말하기를 버벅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유연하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일컫는 말인데요. 보통 말하기를 잘하는 사람이 말하기 유연성이 좋은 사람입니다. 그리고 호흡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안정적인 목소리를 낼 수 있죠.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지금까지 말하기 한 호흡 챌린지였습니다.
야!
제일 잘했어.
Success perfect!
예!
오말리!
잘했어.
<laughs> 땀이.
아하!
받을 수 있죠.
이 순서대로 상관없죠. 순서 상관없죠.
네, 순서 상관없어.
아니, 아.
아, 안 봤. 아빠! 그 1박 2일에서 상근이 아빠, 상근이 아버지. 상근이 아버지.
상근이 아버지 정준하.
아니, <laughs> 상근이 아버지 있잖아. 그 소영 언니랑 같이. 맞아. 아빠, 그리고 그 남자 아이돌인데, 그 막 해외에서 엄청, 엄청 유명한 사람 있잖아. 우와!
오!
사람이 뭘로 이루어져 있지? 몸이? 몸이? <laughs> 아빠. 아빠 그거 있잖아. 그 팩폭이라고. 나 뭐 맞았어 이러잖아. 알고 있어? 어? 아니, 폭탄이 왜 맞아? <laughs> 그 뭐지? 사람이, 뭐로 이루어져 있어? 살 안에?
물?
살 안에. <laughs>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?
근육 아니고.
근육 아니고, 근육을 감싸고 있는 거.
딱딱한 거.
세포?
아이, 딱딱한 거, 딱딱한 거.
아, 여기까지.
아이. 아빠 잘했어.
아, 너무 잘했습니다.
나 오늘 지상렬님이랑 이상욱 타로 마스터님이랑 촬영하러 왔는데 그 스피드 퀴즈 아빠가 해줘서 진짜 잘 맞춰줬어.
정준하 팬이야, 아빠가.
정준하 말고. <laughs> 지상렬, 지상렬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, 아버님. 정준하예요.
지상렬이지, 정준하야.
예. 아, 야. 아, 따님이 지금 저 고민 때문에 나왔어요. 근데 그것 좀 한번 여쭤보려고.
예, 예.
앞으로 우리 저 만리가 계속 먹방을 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건강을 챙기는 게 맞는 건지.
건강이 우선이죠. 근데 본인 이 정도는 뭐 부모가 뭐라 게 아니라 자기 본인이 알아서 하지만 어차피 뭐 일단 다 체력도 뭐 따라가고 막말로 건강이 따라간다면 그게 말릴 생각은 없어요.
네네. 아, 그러니까 따님 의견이 저 중요한 거죠.
네.
예.
예, 그렇죠.
제가 영상 많이 봤는데 따님 만리 씨랑 방송 많이 하시더라고요, 같이.
예. 예, 가끔 하죠.
어떠세요?
가끔 그래도 저 재밌어요.
재밌어요?
아, 그러니까 뭐 모르는 사람보다 딸내미 하니까 부담감 없고, 그리고 딸내미가 잘 맞아요.
예.
또 딸내미하고.
아,
<laughs> 아버님도 너무 잘 드시더라고요.
아, 좀 이 소리 속에 많이 먹었죠.
예.
그게
아빠 고마워. 믿어줘서.
예, 예. 아버님도 저 건강하시고요. 예, 감사합니다.
아, 감동이다.
우리가 왜냐면 목소리를 딱 들어보면 알잖아요. 근데 그냥 따님을 그냥 믿네.
네.
약간 좀 갸우뚱했었는데 내가 그냥 추측건데 아직까지는 내가 봤을 때 그냥 먹방을 그냥 계속하는 게 난 맞다.
네.
건강 뭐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다라고 나는 지금 감지가 되네.
쇼호스트라는 길이 너무 어렵고 경쟁이 치열한 길이다 보니까 지금 만리가 하는 먹방 유튜버 일이 이미 성과를 내고 있고 재능 개화가 되고 있으니까 그걸 일단은 더 집중해 보는 게 어떨까.
그렇지, 자리 잡아요. 어허.
오, 좀 더 집중해서.
근데 이도사도 얘기했지만 이 흔적을 남겼잖아.
네.
거기에다 액자를 걸었잖아. 근데 그 액자를 본인이 알아서 뛸 필요가 없는 거야.
그쵸.
그럼 그 액자 계속 걸어놓고 닦아야지. 그리고 우리 얘기가 만약에 혹시 갸우뚱한 것 같으면 우리 이도사가 여기 나오는 이유가 있어.
네. 네.
타로로 한번 타로 한번 갑시다.
아, 그거. 다 너무 좋다.
아, 예, 타로 한번 갈까요?
와.
한번 볼게요. 왜냐하면 전망을
네.
야야야야.
그냥 상담일 뿐이니까.
와, 이거는 진짜 궁금하다.
오.
최초의 카드 하나를 오늘 나온 거거든.
오, 진짜요?
야,
네, 새로 나온 거를 오늘 또 같이
오!
아하.
함께 신상 카드.
신상카드다, 신상카드. 너무 이쁘다.
그래?
예, 여기서 한 장이에요. 그만두면 어떨까요? 과정, 결과.
네.
간단하지.
과정 결과? <gasps> 어머.
야, 좋은 거다. 야, 좋은 거다.
오,
그만두는데 좋은 거야? 먹방을 그만두면 여왕이 나타나서 그러면 그만두라는 얘긴데?
이렇게 나무를 들고 있는 거 보니까.
이제 해석을 해볼게요.
네.
뭐야?
진짜 뜻은 뭐냐면 여왕의 지팡이라고 해서 그만둔다면 더 외롭고 힘들 수 있다.
우와!
그리고 솔직히 지금 그만둔다는 것 자체가 나약한 마음일 수 있고 엄살일 수 있다. 라는 결과가.
우와, 너무 너무 좋다. 찡찡거린다는 소리구나.
예전 그 생각 못한다. 지금도 충분히 행복한데.
또 다른 결과를 볼게. 분간 결과가 아니라 정말 결과.
야, 이거 너무 신기하다.
와,
검사의 검? 기사의 검?
나 이거 알아.
기사의 검이라고 해서 이거 오늘
나 이거 알아. 이제 알아.
양양.
처음 나온 카드인데 이걸 어떻게 알아?
나 이거 호랑이에다가 여기에서 저 무속인이 작둘 탔잖아. 어? 그렇잖아.
이 카드는 기사의 검이라고 해서 개척이라는 뜻이에요.
어.
이 먹방 유튜브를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더라도 본인이 스스로 개척해 나갈 거래요.
아, 진짜로?
근데 중요한 건 그게 지금 마음이 엄살이라면 굳이 개척해 나갈 생각이 있을까? 라는 게 결과인 거죠.
아, 근데 진짜 정답이 맞는 게 사실 엄살로 맨날 하거든요.
응.
계속 찡찡거리고 막 걱정하고 고민하고 맨날 그랬었거든요.
근데 저 엄살 부리는 게 내가 봤을 땐 17만 말고 50만, 60만, 800만 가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약간 엄살 부리는 것 같아.
결국에는. 아, 그런가요?
그럴 수 있어.
난 갈 수 있다고 봐.
잘할 수 있겠죠?
무조건.
어허.
우와, 감사합니다.
아, 잘할 수 있어. 아, 정말 잘할 수 있어.
와, 이거 너무 좋다. 제가 하는 길이 맞는가 아닌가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진짜 힘 많이 얻고 가는 것 같고요. 이걸 보니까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본인을 믿고 가면은 분명히 인생의 내비게이션이 흔들리지가 않을 거야. 무조건 자신 믿어. 그러면 된다.
자신을 믿고 앞으로 더 개척해 나가겠습니다. 네,
아, 그럼.
그래요, 그래요. 아, 예.
네, 열심히 달려나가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대박나라 만리 한번 하자. 대박나라 만리!
감사합니다.
에이.